아이고, 우리 똥강아지 이것도 먹어. 통안에 살오는 게 얼마나 보기 좋아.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지. 이제 졸업하잖아. 졸업하고 뭐 하려고 그래?
아직 졸업하기도 바빠서요. <laughs>
<laughs> 유리가 그럼 올해 몇 살이지?
25이요.
이제 시집갈 나이 다 됐네. 옛날 같았으면 자녀도 있을 나이야. <laughs> 남자친구는?
<laughs> 뭐. 태호 오빠, 오빠는 요즘 뭐해?
저런 싸가지.
이나시납시오! 모두들 잘 들으시오! 이나 씨께서 그동안 가족들에게 받았던 사랑과 관심에 보답을 하고자 하오.
아씨께서 민족 대명절 설날을 맞이하여 친척 어른분들께 큰절을 올릴 것이니 덕담이 준비가 된 어른들께서는 순서를 지켜 안방으로 드시오.
뭐야 저거?
요즘 뭐 명절 보디가드라고 새로 나온 서비스 있다던데 그런가 봐.
대단한 세상이야.
그래, 이나야, 그동안 잘 지냈니?
네, 저는 무탈하였습니다. 삼촌과 숙모님도 그간 무탈하셨는지요?
네, 그럼 그럼.
그래 그래.
그럼 만수무강하시라는 의미를 담아 세배 한번 올리겠습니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아유, 그래, 이나야, 고맙다. 어? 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아, 근데 너 저번에 취업한다고 얘기 들었는데 취업은 한 거야?
멈추시오! 덕담을 하려거든 세뱃돈을 먼저 지불하시오.
아, 세뱃돈. 자.
그래. 아니, 그래서 취업은 한 거야?
멈추시오! 취업 덕담은 10만 원부터요.
10만 원!
자.
소녀 취업 면접에 연일 낙방하여 여전히 취업 준비 중에 있사옵니다.
괜찮아. 되겠지 뭐.
아유, 괜찮아, 이나야. 뭐 취업이 뭐 요즘 좀 어렵니? 아니, 근데 저기 좀 눈 좀 낮춰가지고 중소기업이라도 좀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응?
네, 지당하신 말씀이옵니다. 새겨 듣겠사옵니다.
그래, 그래. 아니, 저기 남자친구는 있고?
멈추시오!
10만 원에 덕담 하나요.
아유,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아유, 되게 까다롭게 돼. 아유, 가요, 가요, 가요.
다음 친척 어른들 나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래, 너도 복 많이 받아라. 근데 예전에 참 이나가 예뻤는데 요즘 취업 준비하느라 바빠서 관리 못한 거야?
외모, 피부, 다이어트에 관한 덕담은 15만 원부터라 하지 않았소!
니도 이제 30인데 결혼부터 해야지. 니 지금 또 노처녀야.
시집에 관한 덕담은 20만 원부터!
그리고 노처녀란 단어는 엄히 금지되어 있어. 다시는 그 입에 담지 말아야 할 것이오.
왜 아기를 안 낳으려고 그래?
자식, 임신, 출산 25만 원! 어! 무어마오!
3만 원으로는 그 어떤 덕담도 용납할 수 없어!
얘들아, 할머니잖아, 할머니. 괜찮아, 괜찮아. 할머니 괜찮아.
받으시죠. 고스톱 하다가 돈을 다 잃어서 그것밖에 없는데 좀 애누리 안 됩니까?
이거 애매한데. 받아봐.
아니 근데 1,700원 정도면 애누리 해줘도 되지 않냐?
아니야, 한 명 봐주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 카카오페이 되냐 물어볼까?
아니 그냥 덕담 제일 가벼운 걸로 하나 받는 걸로 그냥 정리하자.
셋째 삼촌, 소녀에게 말씀해 주시지요.
건강.
아우, 사랑하는 우리 이나 오랜만이다. 넌 점점 이뻐지냐?
잘 지내셨죠? 그 세배부터 받으세요.
아니 됐어. 나이도 꽉 찼는데 무슨 세배야, 징그럽게. 시집은 언제 갈 건데? 너 더 시간 끌면 안 돼. 여기서 나이 더 먹으면 답도 없어. 노처녀 되는 거야, 너.
어허! 아쉽게 말을 삼가하시오!
그 세배는 왜 받지 않는 것이오? 덕담이 하고 싶거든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덕담을 하시오.
뭐? 내가 사랑하는 조카한테 인생 조언 좀 하겠다는데 니들이 뭔데 난리야?
어허! 예의를
갖추시오!
아니 이거 안 비켜? 어? 니들이 뭔데 남의 가족 사이에 이래라 저래라야!
정녕 조카를 위한 것이 아니지 않소!
덕담이 하고 싶거든 합당한 값을 지불하고 하시오! 그건 조카들의 스트레스 값이란 말이오!
니들 말 다 했어? 뿔린 입이라고 함부로 짓거려!
당신이 그러고 있지 않소!
뭐? 야!
다들 그만하시오!
그만하면 됐다. 뒤로 물러서거라.
아씨! 아씨!
그만하면 됐대도!
아유 힘들어.
아유, 아유, 죽겠네.
큰고모님, 새해 덕담 부탁드리옵니다.
그래, 이나야. 내가 네가 너무 걱정이 돼서 하는 말인데 네가 지금 상황이 취업도 안 돼. 눈은 높아 스펙 맞춰서 중소는 가기 싫어. 나이는 꽉 찬 데다가 경력도 없어서 받아주는 대기업도 없어. 요즘 대기업들 경력직만 뽑아. 너도 잘 알잖아. 여자는 그냥 시집만 잘 가면 된다니까.
여자는
그렇다고 모아둔 돈도 없어. 네가 가진 게 꼴랑 예쁘장한 외모뿐 아니니? 야, 그거 얼마 안 가. 어?
아씨!
아씨!
여자는 30 넘어가는 순간 떨어져요.
매력이 확 떨어져요.
그러니까 빨리 가.
시집
아무나 물어서 누가 주선 하나 해줘?
진짜 나이 사람이 아니?
괜찮은 총각이 있어서 그래. 나이 차이는 좀 나기는 하는데 중요하지 나이가 중요하니? 아무튼 내가 조만간 연락 줄게.
어?
한번 만나나 봐. 알았지? 고모 간다. 알았지? 믿어? 아휴.
아씨.
이제 몇 명이나 남았느냐.
해외에서 사업하신다는 작은 아버지만 남았습니다.
난 준비됐으니 어서 들라 하셔라. 작은 아버님, 물 건너 타지 생활은 힘들지 않으셨사옵니까?
어, 그래. 난 잘 지냈지. 자, 이나한테 세배 한번 받아볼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작은 아버님.
100만 원.
어휴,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작은 아버님.
그래, 건강하고 이나 너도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작은 아버님. 그래도 저한테 새해 덕담이나 전 한 말씀 하시지요.
다 큰 성인인데 뭐. 알아서 잘 하겠지.
Swag is so fierce, it's a language I speak. Unmatched confidence, my power, my peak, no crown needed. My presence, it reigns in the world of swag. I break the chains with each step I take. I redefine cool. Others try to mimic, but I'm the true jewel in the world of followers. I lead the show. Confidence swagged out, watch me glow. Top notch attitude, haters in my rear view. I'm the star, got them all looking as I break through. With every move, you know I own the spotlight. Confidence on fleek, shining bright every night, that's right. Go believe the hype, you better than me. You know that ain't right, clocked in.
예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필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네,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예필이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2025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난 콘텐츠 많이 만들어 드릴 테니까 끝까지 구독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세요.
올 한 해 많이 많이 행복한 일 많이 많이 있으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화이팅! 행복하세요!